안녕하세요, 두돌지입니다. 오늘은 나선비경 3성 무기로만 클리어를 해볼 건데, 먼저 호두, 치확치피 이 정도 되고요. 흑술창, 심해 1돌이고요. 다음 야란 이 정도, 곡궁, 절연 4셋 1돌이고요. 다음 행추, 행추는 좀 낮아요. 행추는 비천어검인데 레벨이 좀 낮고, 몰락이 왕실이에 이렇게, 종려는 뭘 꼈는지 아시겠죠?
개화꽃을 사서 좋은 옛 친구와 함께 뱃놀이.
흑술창입니다. 천암 4에 명함입니다. 다음 아야카 파티, 얼음 4셋 꼈거든요. 여명신검에 명함에 이 정도. 다음 로자리아입니다. 취약 84인데 저게 백술창이라서 저 정도 나옵니다. 절연 4 껴줬고요. 네, 이 정도 되고, 다음 카즈하 원마 870인데 암철검이에요. 청목 4셋 명함이고 이 정도 됩니다. 코코미는 당연히 드슬 껴주고 천암 4에 명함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아야카, 로자리아, 카즈하, 코코미, 호두, 야란, 행추, 종려 조합으로 갔습니다. 네, 여기선 처음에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로자리아 궁 깔고 카즈하 궁으로 얼음 전환, 그 다음에 로자리아 스킬 써주고 코코미 물 깔아놓고 아야카 궁 써주고, 네, 아야카 공격 좀 하다가 네, 코코미로 스킬 초기화 유지, 해파리 유지해 주려고 하고, 그 다음에 아야카한테 입자 계속 줘야 돼요. 로자리아 2 쓰고 아야카가 계속 입자를 받아서, 그리고 내성각 카즈하 계속 해주고, 아야카 계속 궁 써주고, 코코미 다시 2스킬 쓰고 카즈하 내성각 하고, 네, 뭐 여기서는 이제 별로 다를 게 없습니다. 계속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스킬 쿨 돌 때마다 계속 써줘야 궁이 차니까 계속 써주시고, 얘는 날아다니면 성가시니까 얼려주고 계속 얼려줘야 됩니다. 궁 차자마자 써주고, 카즈하로 낙공 안 찍는 거는 빈결 풀릴까봐 뭐 찍어도 크게 상관없지만은 그냥 저는 안 찍습니다. 스킬 돌 때마다 써주고 강공으로 마무리.
네, 여기서는 행추 궁 다음에 야란궁 쓰는 게 좋은데 저는 그냥 야란궁 먼저 썼어요. 그래서 원소입자 행추한테 주고, 행추가 지금 비천어검이라 행추한테 최대한 원소입자를 줬습니다. 야란이 1돌이라서 잘 아시겠지만 똑같이 합니다. 야란 쿨 돌 때마다 계속 스킬 써주고 입자는 최대한 행추한테 줬어요. 그 다음에 호두 궁 2개 달고 호두가 강공격 딜. 여기서는 번개 해머맨을 먼저 잡아야 돼요. 왜냐하면 얼음 속성이 지금 파티에 없기 때문에. 종려 궁은 돌 때마다 계속 써주는데 이제 쉴드가 까다로운 애들은 종려 궁을 좀 아꼈다가 그 쉴드 켜려고 하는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 키기 전에 붙여버리면 돼요. 그러고 나서 원거리 빠르게 제거하고 근거리 제거하면서 끝내면 됩니다. 여기서는 번개 치친 먼저 잡는 게 저는 좋았어요. 물치친 어차피 체력이 많아서 그냥 번개 치친이 자꾸 왔다 갔다 해서 까다로우니까 빙결 걸어놓고 먼저 뚜깝 해줍니다. 이렇게 카즈하 내성각 계속 해주고, 그리고 가끔씩 다가올 수가 있어요. 몬스터가. 오히려 좋죠. 몬스터가 다가와 주면은 같이 얼려서 때려주면 됩니다. 지금 다가왔죠.
부탁해. 흩날려라.
그래서 아까처럼 똑같이 로자리아 이 스킬은 아야카한테 넘겨주면 돼요. 원소입자 생긴 거. 그리고 지금 온애들 원거리 몬스터 지금 왔죠? 근데 물치친이 떠났네. 어디 가니?
실례할게. 좀 쉬어. 도망칠 수 없.
네, 그냥 일단 저는 얘부터 잡았어요. 그냥 원래 원거리 몬스터 먼저 잡는 게 좋거든요. 추가 딜이 들어오면 아군 경직 때문에 딜을 잘 못하게 돼서. 근데 그냥 물치친 먼저 잡았습니다, 저는. 자, 고대바이용이죠. 얘가 삼성 무기로 안 녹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잘 녹습니다. 보시면 불원소 저항 있는데 46,000씩 들어가죠. 증발딜이 47,000. 야란 덕분에 더 늘어나고 있어요.
원충은 아까처럼 행추한테 몰아주면 되는데 여기서 이상해요. 쉴드 카운터가 안 됐어요. 원래 저기서 쉴드 카운터 됐으면 체력이 달았어야 되는데 이상합니다. 캐릭터를 바꿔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카운터 딱 되는 순간에 캐릭터 바꿔서 그런가? 뭐 아무튼 삼성 무기로도 충분히 녹일 수 있죠. 지금 보니까. 여기서 제가 스킬을 아껴야 되는데 그 궁을 써버렸어요. 야란궁을. 궁을 써버려가지고 궁 안 써도 되는데 네, 그래서 원충 관리 좀 해줬습니다. 다음 방을 위해서. 여기서는 심해용 도마뱀 처음에 3마리 나오죠. 얘네는 다행인 게 바람원소 캐릭으로 몹이 끌려요. 근데 이제 다른 조합을 활용하면
벚꽃 눈보라.
자꾸 넉백 돼가지고 한 곳으로 안 모이는데 빙결 조합 쓰면은 그 손쉽게 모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빙결 조합이 진짜 빛을 발휘합니다. 다른 조합이면 보통 시간이 엄청 많이 소모되는데 몬스터 애들 공격도 피해야 되고, 그래서 빙결 조합으로 깔끔하게 삼성 무기임에도 불구하고 조합으로 패버렸습니다. 여기도 뭐 얘네도 뭐 다를 바 없죠. 그냥 끌어와가지고 때리면 됩니다.
부탁해.
늘 했던 것처럼 로자리아 스킬 써주고 카즈하 내성각 계속하고 아야카 궁 써주고, 궁이 아직 안 찼네. 코코미 스킬 초기화 해주고,
아?
여기서 솔직히 2분만 안 넘기면 되거든요. 근데 빨리 깬 편이죠 지금. 여기는 닭대가리죠.
아프다고 울지
얘도 잘 녹습니다. 고대바이용보다 체력이 좀 별로 없어요. 그래가지고 쉬운 편이에요. 얘도 잘 녹습니다. 아까보다 데미지 더 뜨죠. 보니까 지금 데미지가 막 6만씩 뜨죠. 증발됨, 호두 증발됨으로 계속 찔러주면 됩니다. 여기선 행추랑 야란궁 제가 제대로 썼네요. 행추궁을 먼저 쓰는 게 타이밍이 잘 맞을 거예요. 행추궁이 더 길기 때문에 살살 녹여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도 7분 50초대죠 지금. 남기고 클리어 했습니다.